설비 고장같이 제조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는 것을 예지정비라고 하는데, 기존에는 단순 룰 기반의 단편적인 알람을 제공하곤 하였습니다. 스마트 공장의 공정 자동화와 디지털화로 인해 모여진 데이터는 에이아이 예지정비가 학습을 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에이아이 예지정비가 가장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?
보통 기계 결함들이 모터나 뭐 그런 이제 전기 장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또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필수적인 어떤 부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저희 이제 화학 공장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고압으로 이제 제품을 이제 분리한다든지 이런 이제 그런 회전, 고속 회전기기 이런 부분들에서 사실은 부하가 많이 받게 되고, 그 설비가 이제 멈추게 되면 컴프레서나 이런 것들이 멈추게 되면 어, 라인 전체 다 스톱되는 그런 현상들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.
에이아이 예지정비로 설비에 대한 정확한 상태 예측이 가능하기에 자연스럽게 설비 이용률이 개선될 것입니다.
그 담당자들이 설비를 바라보는 시각이 좀 달라져요. 예지정비라는 게 이제 뭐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써서 이제 바라보기 때문에, 아, 기존에 내가 설비 관리했던 게 잘못됐었구나. 앞으로 설비 관리를 뭐 이렇게 좀 바꿔야 되겠구나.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, 음, 필요하거든요. 실제 예를 들면은 그 이제 열 교환기 같은 거죠. 이십 일 워킹 데이를 갖고 십 일을 이제 쉬어요. 이십, 이십 일 워킹 데이를 가지고 십 일에 이제 클리닝 획일적으로 한다는 거죠. 이십 일, 십 일, 이십 일, 십 일이 계속 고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설비 담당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좀 설비를 보기에 이게 이십 일이 아니라 이십오 일 정도 더 돌려도 될 것 같은데, 운영이 돼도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사실 룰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이십 일만 돌리고 그냥 바로 또 꺼버린다는 거죠, 설비를. 근데 실제로 이제 예지정비를 도입했을 때, 어, 설비 고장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효율적인 측면에서, 아, 효율이 현재 지금 어떤, 어, 헬스 상태를 보니까 한 오 일 정도 더 운영이 돼도 되겠다라는 게 실제 수치로 나타나다 보니까 실제 이제 설비 운영하는 관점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백 데이터 삼아서 뭐 생산 쪽에다가 이제 의뢰를 할 수 있는 거고, 생산 오 일 정도 더 하게 되면 그만큼 또 생산량이나 뭐 효율이 올라갈 수 있고 생산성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네, 좋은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에이아이 예지정비는 수동적인 설비 고장 대처가 아닌 능동적인 공정 프로세스 개선을 만들어낼 것입니다.
연속 생산 공정에서 사실은 이게 하루, 이틀, 이게 굉장히 뭐 몇억 사실 로스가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하나의 공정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공정에서 그런 로스들이 사실은 없어진다고 하면 생산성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사실은 많이 발휘가 될 수 있는 거죠. 새로운 케이피아이가 생기는 거죠. 사실은 공무 입장에서는 설비가 고장나지 않게만 하면 되는데, 사실은 이게 이제 역으로 생산 쪽에다 우리가 이 생-, 설비 관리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더 해도 된다라고 하면 사실은 뭐 굉장히 많은 큰 이득을 줄 수 있는 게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어떤 공무나 설비 관리팀에 새로운 케이피아이가 <laughs> 생기는 겁니다. 네.
에이아이 예지정비의 성공 필수 조건은 현장 작업자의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참여입니다. 현장 작업자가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프로세스로 체험하며 내재화하는 것입니다.
이제 사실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예지정비를 도입하게 되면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. 근데 사실은 이게 어, 예지정비라는 게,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모델 자체가 처음에는 이제 사실 이제 어, 초기 모형이 만들어지지만 이게 사용하면서 또 환경이 변하게 되고, 또 사용하는 입장에서 아, 이게 정말 이게 모델이 잘 맞다 안 맞다 예측을 잘 하고 있다, 이런 부분들을 실제 유저가 피팅을 좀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피팅을 해줘야 되고, 그 피팅이 잘 될수록 그러니까 자기, 그러니까 자기 설비니까 자기 설비만의 정말 피팅이 잘 된 예지정비 모델이 되, 되는 거죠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사용하면서 사용자들이 이제 숙지하면서 그 효과성을 이제 자, 본인들이 스스로 이제 알게 되고, 그 어, 효과성을 알게 되면 본인이 훨씬 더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더 확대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어떤 그 선순환 효과가 이루어지는 거죠.
에이아이 예지정비의 부수적 효과는 설비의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것입니다.
무슨 현상이 발생하냐면, 설비가 예를 들면 보름 후에 고장 날 거야 라고 예측을 했어요. 설비 담당자들이 기존에 만약에 그런 예측이 없었다고 하면 관리를 안 하고 그냥 놔뒀을 거예요. 근데 얘가 이제 설비가 고장이 날 거라고 하다 보니까, 예측을 하다 보니까 설비를 이제 케어를 더 집중적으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 주 후에 사실은 이게 셧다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케어를 또 하다 보니까 좀 더, 더 운영이 더 오래 갈 수도 있고, 그리고 그게 이제 grid change라든지 이렇게 약간 그 유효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인데 거기에 맞춰서 설비를 점검한다든지 뭐 이런 현상들이 또 발생하더라고요.
설비 담당자의 두려움을 해소하고 자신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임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에이아이 예지정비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.
설비 담당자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고요. 왜냐하면 사실은 이게 히스토리 기반으로 뭔가 학습을 하는 타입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과거에 이 이제 이 페이퍼상으로는 사실 이게 누락되는 점도 많고, 어, 이게 이제 어떤 그 담당자의 어, 책임과 의무 때문에 사실 이게 <laughs> 오픈이 잘 안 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어, 기억 속에만 가지고 있지만 실제 이제 페이퍼상으로 없는 것들, 뭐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게 이제 에이아이 모델에 학습이 되지 않으면 실제로 모델이 이제 반영이 안 되는 거거나 아니면 잘못된 어떤 학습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, 잘못된 예측값들이 나오는 거죠. 몇 년 전부터 이제 진행했던 그 사례가 있습니다. 이제 케미칼 사례긴 한데, 이 처음에 도입할 때는 굉장히 사실 부담감도 많이 가졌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이 예지정비 효과 중에 하나가 어, 설비 관리 인력을 사실은 이게 좀 줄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사실은 게 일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설비 담당자들이 좀, 음, 부담을 가지시는 거예요. 만약에 이제 이 예지정비가 정말 확대되게 되면 공장의 현장 관리 인력들이, 설비 관리 인력들이 뭐 불필요한 거 아니냐, 뭐 이런 사실은 이제 좀 부담감을 갖고 계셔서 처음엔 되게 어려웠습니다. 어려웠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에, 특히 이제 시니어들은 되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가지셨고요. 또 이제 주니어분들은 상당히 좀 색다르게 이제 바라보는 시각도 있었죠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쓰시면서 불신도 되게 많이 가졌었는데 이제 그게 점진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어, 지속적인 어떤 피드백과 이제 가이드 이런 것들을 쭉 하면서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예지정비에 대한 확신이 이제 더 커지면서 음, 활용을 좀 더 더 확대하거나 내재화를 해봐야 되겠다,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좀 생긴 부분이 있었죠. 네.
에이아이 예지정비는 결국 스마트 공장의 최종 단계인 자율생산공장의 핵심 component가 될 것입니다.
예지정비 자체의 어떤 그 것보다는 예지정비를 씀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성 뭐 향상이라든지 아니면 설비 제어, 그러니까 완전 자동화로 가게 되겠죠. 완전 자동화가 돼서 설비를 이제 자동으로 뭔가 제어를 한다든지 그 제어를 기반으로 생산성이라든지, 아니 그러니까 생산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율적으로 또 움직이고, 뭐 스마트 팩토리 이제 오 단계, 최종 단계인 오 단계로 접근하는 어떤 방법, component 중에 하나가 되겠죠, 예지정비가.
다음 장에서는 에이아이 시뮬레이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